어느덧 또 한 해가 저물어 가네요. 혹시 작년에 세운 계획들 잘 지키셨나요? 아마 이번에도 또 실패했구나 하고 자책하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괜찮습니다. 오늘은 실패할 다짐을 만드는 자리가 아니니까요. 지금부터는 저와 함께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이천이십육 년 한 해 전체를 운영할 여러분만의 새로운 시스템을 설계해 볼 겁니다. 사실 매년 반복되는 이 좌절감, 우리한테 너무 익숙하잖아요? 올해는 진짜 기필코 하고 다짐하지만 연말이 되면 어김없이 실패한 계획들 앞에서 스스로를 탓하게 되죠. 그런데 말이죠. 만약에 그 실패의 원인이 여러분의 의지 부족이 아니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바로 이겁니다. 계획이 실패하는 진짜 이유는 여러분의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에요. 처음부터 실행이 불가능하고 관리할 수 없는 시스템, 그러니까 구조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사람을, 나 자신을 탓하지 마세요. 우리는 시스템을 바꿔야 합니다. 그렇다면 해답은 명확해졌죠. 더 이상 의지에 기대는 게 아니라 탄탄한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 혁신적인 접근법으로 정말 많은 사람들의 성장을 이끌어낸 전문가가 있는데요. 바로 업무 효율화 프로세스 디자이너 류지연 님입니다. 그녀는 자기 자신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저는 계획을 세우는 사람이 아니라 계획이 실행되게 만드는 사람입니다. 와, 이 한 문장이 모든 걸 말해주지 않나요? 누구나 그럴듯한 계획은 세울 수 있죠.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그 계획이 현실에서 실제로 작동하게 만드는 힘, 바로 시스템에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류지연 님이 말하는 그 강력한 시스템이라는 게 대체 뭘까요? 지금부터 그 시스템이 현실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 놀라운 결과물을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바로 이게 그녀의 이천이십오 년을 움직인 심장, 미라클 Reloaded 만다라트 차트입니다. 보세요. 그냥 할 일을 쭉 나열한 게 아니에요. 건강, 업무, 경제, 가정처럼 삶의 여덟 가지 핵심 영역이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돼서 균형 잡힌 성장을 이루도록 설계된 말 그대로 인생의 내비게이션 같은 거죠. 자, 여기서 진짜 놀라운 점이 드러납니다. 왼쪽의 아름다운 계획이 오른쪽 google 캘린더에 어떻게 옮겨졌는지 한번 보세요. 추상적인 목표가 매일, 매 시간에 구체적인 행동으로 완벽하게 전환됐습니다. 이게 바로 시스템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계획이 실행으로 그냥 이어지는 거죠. 그리고 이 시스템이 만들어낸 결과는 정말 대단합니다. 새벽 기상, 운동, 저녁 회고라는 황금 루틴을 삼백육십오 일 내내 지켜냈고요. 배운 AI 지식을 바로 수익으로 연결시키는 학습, 수익화 구조까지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여러 커뮤니티를 성공적으로 이끌었고 심지어 해외에 나가 있는 동안에도 이 시스템은 단 하루도 멈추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이런 시스템을 가질 수 있을까? 그 비밀은 바로 과거를 돌아보는 회고를 미래를 만드는 설계의 과정으로 바꾸는 데 있습니다.
우리 다 이런 경험 있잖아요. 열심히 기록은 해뒀는데 막상 나중에 다시 보면 어, 이때 내가 무슨 생각으로 이걸 적었지? 하면서 처음부터 다시 생각해야 하는 상황 말이에요. 그래서 도구에 대한 개념부터 바꿔야 합니다. 노트북LM 같은 AI 도구는요, 단순한 저장소가 아닙니다. 바로 사고 재시동 장치예요. 멈췄던 생각의 흐름을 바로 그 지점에서 곧바로 다시 시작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이 시스템을 만드는 과정은 생각보다 훨씬 간단합니다. 딱 세 단계면 돼요. 첫째, 지난 일 년의 기록을 한 곳에 모아서 회고하고요. 둘째, 감정이 아니라 데이터로 분석해서 패턴을 찾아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분석을 바탕으로 다음 분기에 바로 실행할 프로젝트를 설계하는 겁니다.
여기서 회고의 핵심 질문이 나옵니다. 나는 왜 실패했을까? 이렇게 자책하는 대신에 이렇게 물어야 합니다. 나는 항상 어디서 멈췄을까? 이 질문 하나가 자신을 탓하는 감정 회고를 해결책을 찾는 프로세스 회고로 바꾸는 마법의 열쇠입니다. 이 새로운 시스템은 언젠가는 하겠지 같은 막연한 계획을 완전히 버립니다. 거창하고 모호한 연간 목표 대신에요, 딱 삼 개월에 집중하는 프로젝트를 세우는 겁니다. 이건 그냥 희망사항을 적어놓은 wishlist가 아니에요. 당장 여러분의 캘린더에 입력할 수 있는 구체적인 실행 문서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의 첫 실행 문서를 한번 같이 만들어 볼까요? 먼저 프로젝트에 멋진 이름을 붙이고 기간은 삼 개월로 잡으세요. 그리고 이것 하나만큼은 반드시 끝낸다는 핵심 목표 딱 한 가지를 정합니다. 마지막으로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이 목표를 위해서 하지 않을 것 세 가지를 과감하게 정하는 겁니다. 바로 이 포기를 명시하는 순간 여러분의 계획은 진짜 실행 가능한 문서로 다시 태어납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이 모든 건 한 번 하고 끝내는 연말 이벤트가 아니에요. 이건 여러분의 새로운 정체성이자 앞으로 삶을 운영하는 방식 그 자체가 될 겁니다.
이제 여러분의 일 년은 이런 리듬으로 흘러갈 겁니다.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 매 분기가 끝날 때마다 잠시 멈춰서 지난 분기를 회고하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다음 분기를 설계하는 거죠. 이게 바로 실패 없이 일 년 내내 꾸준히 성장하는 여러분의 새로운 운영 시스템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이제 계획을 그저 세우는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계획을 성공으로 관리하는 사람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더 이상 여러분의 성장을 우연에 맡기지 마세요. 시스템으로 여러분의 일 년을 직접 설계하고 관리하는 사람으로 바로 오늘부터 다시 태어나시길 바랍니다.